혹시 여기에 LB라고 없어요?
LB라는 회사는 모르겠는데 잘.
아, 혹시 이 건물에 있으세요?
네, 저는 이건 모르겠어요.
아, 그럼 LB라는 회사는 한 번도 본 적 없으세요?
네, LG라는 회사는 모르겠네요.
저 지금 외부에 계신 분들한테 여쭤봤는데 알고 계신 분은 없거든요.
네. 주 LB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없으세요?
네, 여기 저 투자 회사여서 그 벤처 캐피탈 관련한 투자자분들만 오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심사역분들 그리고 그걸 관리하는 사람들밖에 없어가지고.
아, 구본천 대표님도 여기로 안 오세요?
네, 네, 네.
어, 그 구,
그리고 대표님이 따로 있거든요. CEO분이 따로 있어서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형태라서 제가 여기서 지금 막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분이 안 계신 것 같다.
네, 그러시고.
네.
그 혹시 LG 벤처 투자 기업이 여긴가요?
네, 그게 이제 상호가 바뀌어서 LB 인베스트먼트가 된 거예요.
아, LG 벤처 투자 기업이 LB 인베스트먼트가 됐다고요?
네. 네, 네, 네. LG 벤처 투자에서 LG에서 저희가 나와가지고요.
네.
그래서 LB 인베스트먼트로 상호를 변경한 거예요.
아, 2008년도에?
네. 그때.